안녕하세요, 코인오거리입니다. 지금 시간은 2024년 11월 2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아침 10시 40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아침 일찍 영상을 찍고 있냐? 왜냐면 제가 도지코인 대해서 타점이 어디고 그리고 얼마나 오를 건지 이런 거 다 예측을 해드렸는데 이게 다 맞아 떨어지면서 지금 현재 불장에 돌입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긴급하게 지금 도지 영상을 찍기 시작했고요. 여러분 혹시 저 아직도 여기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꼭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 무료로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 시청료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제 영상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긴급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제가 계속 그 도지코인에 대해서 경고를 해왔습니다. 경고 아닌 경고를 계속 해왔죠. 지금 이때 27일 영상 이때도 털리지 말라고, 하락 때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28일 때 타점을 얘기해드렸고, 29일 날 마지막 타점을 얘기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승장에서 결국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잠시 머뭇거렸지만 결국에 고래들이 다시 뛰어들면서 엄청난 거래량을 보이고 있고요. 엄청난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립토 퀀트, 자, 제가 이런 식으로 그때 도지코인이 많이 하락을 했을 때 도지코인이 비트코인 때문에 조정을 받아서 많이 하락을 전혀 무서워할 게 없다. 왜냐면 여기서 고래들이 이렇게 입을 떡 벌리고 이렇게 떡 벌리고 다 매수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분명히 그때는 이 거래량 이런 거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문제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본다고 칠게요. 다우 이론으로 본다고 해도 여기 도지코인은 해외 모든 전문가들과 분석가들이 이 매도벽을 봐도 매도벽이 만약에 0.40달러를 넘는다면 강세장으로 바뀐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업비트 기준으로 얼마냐? 560원이죠. 그리고 그 위에 지지선인 0.43달러, 이것은 업비트로 600원입니다. 이것을 뚫어내면 불장 phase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560원은 강세, 그리고 600원은 불장. 이렇게 전문가들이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인을 제가 550원대 들어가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550원대 오면은 이때 꼭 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때 안 사신 분들 지금이 마지막 타이밍이고요. 지금 이렇게 음봉 그리고 도지코인이 내려갈 때 마지막으로 잡으시면 아무래도 이 슈팅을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왜 이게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 알트코인 인덱스가 지금 75점이 돼야 불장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67점에 도달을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을 살려면 이렇게 여기서 사야 되는데 얼마 남지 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죠. 그 예전 영상이 지금 모두 맞아 떨어졌습니다. 제가 550원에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560원부터 강세 phase에 들어간다. 강세 phase에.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600원에 600원에 도달을 하면은 불장에 도달을 한다고 분명히 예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 영상 잘 보셨을까요? 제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 영상에서 다시 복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550원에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560원, 이건 뭐냐? 강세 phase로 가는 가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수하고 550원 놓쳤으면 이때 매수를 하라고 제가 영상 두 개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600원이 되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불장 phase에 돌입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장 phase에 돌입을 한다고. 지금 현재 도지코인이 지금 600원을 지금 넘어가자마자 지금 갑자기 강세, 엄청난 강세로 지금 갈아탔는데요. 지금 현재 불장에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지금 알트코인 인덱스에 가보면 이 75점이 알트 불장이에요. 근데 지금 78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야, 얼마나 오른 거야? 여러분, 지금 주말 동안 63점에서 지금 78점까지 엄청난 이런 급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제가 또 맞췄어요. 600원 되면 불장 된다고 내가 말을 했잖아. 그렇고요. 그러면은 일단 제 과거 영상들 많았던 거 지금 인증을 해드렸고, 그럼 다시 여기 4시간 봉으로 지금 차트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도지코인 이거 업비트 차트입니다. 이거 업비트 차트인데요. 지금 현재 4시간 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면 지금 현재 50일 이동평균이랑 지금 20일 이동평균 지금 보시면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드리프트를 하면서 갑자기 확 올라가는 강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RSI도 지금 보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30이랑 70까지는 중립 영역이다. 여기는 중립이에요. 중립 영역이고 여기 70, 여기 천장이 70입니다. 여기를 뚫어내는 순간 이게 불장 phase에 돌입을 하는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갑자기 엄청난 급상승을 하면서 지금 70을 뚫어낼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냥 70 무조건 뚫겠다 이 마인드예요. 그냥 이거 불장으로 가버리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알트코인 인덱스도 제가 아까 인증했듯이 제가 뭐라고 했죠? 제가 도지코인 600원에 도달을 하면은 알트코인 불장이다, 이렇게 불장 phase에 돌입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600원 되자마자 지금 현재 알트 불장 지금 점수를 넘어가지고 지금 알트 불장에 지금 진입을 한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4시간 차트를 보면은 이런 모습, 갑자기 급선회를 하면서 갑자기 올라가는 모습, 이거는 뭐냐? 이거는 지속적인 강세 모멘텀, 강세 모멘텀의 특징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불장 때 거래량을 보시면 그렇게 불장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은 아주 귀여운 수준이죠. 아주 귀여운 수준인데 이때 올랐을 때랑 비교해도 귀여운 수준인데 이 거래량도 보셔야 되는 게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고래가 매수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그렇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거래량을 보셔야 되는 게, 자, 이게 날짜를 보시면요. 여기가 11월 5일이에요. 여기가 이제 트럼프 대선 때인데 이때 거래량을 보세요. 이때 거래량이랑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 좀 비슷한 수준이죠. 이런 거 빼고는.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이렇게 매수를 하다가 갑자기 올라가 버리는 게 도지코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주간 차트로도 도지코인을 보시면 갑자기 횡보를 하다가 쏙 올라가 버리고, 횡보를 하다가 쏙 올라가 버리고, 여기도 횡보를 하다가 쏙 올라가 버리고, 이게 바로 도지코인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은 뭐다? 강세 모멘텀이다. 강세 모멘텀이고, 지금 현재 거래량이 이런데 가격이 오르려면 어떻게 돼야겠어요? 거래량이 터져야겠죠. 그래가지고 이때도 보시면 거래량이 이러다가 갑자기 빵 터지고, 여기도 이러다가 갑자기 빵 터지고, 이게 도지코인이 올라가는 방법입니다. 현재 저항선이 얼마냐? 지금 현재 저항선은 여기 539, 532에서 539가 이제 바닥이에요. 바닥. 지금 그렇게 그려져 있고요. 지금 현재 52EMA가 강력한 지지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항선 어디냐? 딱 여기. 매도는 딱 여기 672원에 있습니다. 만약에 도지코인이 여기를 뚫어내고 갑자기 상승을 한다면 엄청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그게 이 672원, 672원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요약을 다시 해드리면 얼마다? 천장은 672원이다. 바닥은 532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도지는 마크업 단계에 있습니다. 마크업 단계. 이게 뭐냐? 이게 강세인데 근데 이제 추가 상승이 가능한 그런 잠재력을 지금 시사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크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매수가 매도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면 매수자가 여전히 통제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672원을 돌파하면 추가 가격 상승을 노려볼 수 있고, 이런 672원에 도달을 했다. 도달을 하면은 이제 그게 바닥이 되겠죠. 그러면서 여기 새로운 천장과 바닥이 생기는 그런 저항선 근처에서 통합됨에 따라서 더 높은 목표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도지코인 횡보 하락 거래량 이런 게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계속. 그게 뭐 이런 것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런 지표랑 이런 거 다 분석을 한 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 다른 뉴스도 보시면 코인글라스에서 자료를 발표했는데, 여기 보면 도지코인의 거래량이 갑자기 76.71% 상승했다. 역시 불장이다 보니까 계속 매수가 붙고 있는 모습이에요. 매수가 붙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고래들도 지금 이동을 보시면 고래들도 이렇게 계속 도지코인을 홀딩하기 위해서 지갑에서 지갑으로 도지코인 이동 중에 있습니다. 야, 이게 얼마야? 10만, 100만, 1000만, 1억, 1억, 1억 2천만 달러를 지금 도지코인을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업비트에서도 보시면 이게 도지코인 차트잖아요. 이걸 좀 더 작게 가지고 넓게 보면은 이게 도지코인 차트인데 놀랍게도 이게 비트코인이고 이게 도지코인이야. 아니 그냥 똑같아. 차트가 똑같아. 지금 도지코인이랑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똑같다니까요. 결국에 뭐냐, 지금 도지가 비트를 따라가고 있어요. 도지가. 응? 도지가 지금 비트코인을 가격을 따라가는 경향이 보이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다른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뭐 제가 여러 가지를 제가 봐요, 참고하기 위해서. 근데 딴 데 보니까 뭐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뭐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조정이 오기 때문에 도지코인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럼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은 지금 가격 상승에, 이 비트코인은 이 가격 상승에 지금 어떤 장애물도 없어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뭐 주장하는 거 보니까 이러더라고요. 알트가 올라가니까 비트가 내려간다. 이건 절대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고요. 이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은 상관관계가 있어요. 뭐냐면은 비트가 오르지 않잖아요. 알트가 오르지 않아요. 근데 알트가 오른다고 비트가 내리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거예요. A가 올라가면은 그러면은 B도 올라간다 해서, 그러면은 이거 B가 올라간다를 A가 올라간다로 바꾼다고 이게 공식이 달라지겠어요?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세요. 제가 차트 보여드리면, 아니 비트코인 가격 오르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가격 오르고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볼까요? 비트코인 dominance 보면은 지금 56.67% 지금 완전 내려갔어요. 이게 뭐냐, 알트 불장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가요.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데 알트 불장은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가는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알트 불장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는 거랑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는 거를 동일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가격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잘 올라가고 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알트 시총 엄청 올랐죠. 그리고 진짜 알트들 시총 엄청 올랐죠. 네, 과거에도 그래왔고 미래도 그럴 거예요. 이게 바로 여태까지 알트 불장의 트렌드였거든요. 다 그랬어요. 덕분에 제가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자면 타점. 지금 현재 타점이 말이 안 돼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뭐 여기 막 550원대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570원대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거기 들어가긴 너무 늦었고요. 타점은 그냥 상관 말고 그냥 지금 들어가는 게 그냥 가장 베스트예요. 왜냐면은 보세요. 오늘의 고점이 다음날 되면은 어제 전저점이 될 수가 있다니까.
진짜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550원에 들어가라, 뭐 570원에 들어가라 했는데 이미 600원 넘겼다. 지금 가격 얼마다? 영상 찍을 때 610원이었는데 지금 624원까지 올라왔다. 이미 불장 페이지에 돌입을 했고요. 또 요약을 해드리면 바닥 지지선 532원, 천장 뚫어내면 672원. 이게 저희의 목표가. 이거 뚫어내면 그냥 확 올라간다. 지금 아직 개미들이 많이 붙지 않아가지고 거래량이 폭발하지 않았어요. 거래량이 폭발하지 않은 점. 그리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랑 도지 다 수상한 모임, 그리고 또 시바이누도 그렇고 또 밈코인들이 지금 수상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런 수상한 움직임을 보인다는 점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alt trend. Alt trend 뭐라고 했죠? 밈에서 RWA랑 AI로 갔다. 근데 이게 이더로 갔다. 그 다음에 이게 밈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지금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추정을 하고 있고, 지금 시바이누든 뭐 지금 뭐 제가 영상 찍고 있는 도지코인이든 추가 매수 노려볼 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그렇게 저점 매수를 하고 알트 불장에 팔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거 25점대부터 얘기를 했거든요. 25점대. 제발 알트 좀 사라, 알트 좀 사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았으면 지금 얼마예요? 그럼 여러분, 그러니까 알트 불장은 이렇게 이미 와버렸고요. 이제 알트 불장은 한순간에 코인이 올라가 버리고 한순간에 코인이 내려가는 아찔아찔한 전쟁터예요. 지금 이런 거 보면은 막 헤레다라도 내려갔다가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근데 내려가는 거 보면 내려간 애들은 또 내려가. 전쟁터예요, 전쟁터 alt는. 아시겠어요? 알트 불장에 온 이상 alt는 전쟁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전쟁터에서 여러분들이 싸우지 않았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저점에서 산 다음에 고점에서 팔면 그냥 딸깍 딸깍 하면 끝인데, 이제부터는 계속 차트를 보셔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어쨌건 제가 영상에서도 뭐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오늘도 그럴 거예요. 저는 계속 지금 다 맞추고 있어요. 모든 가격이랑 타점이랑 그리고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다 맞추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24시간 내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겨울 중요한 타점이 왔을 때 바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제 일요일 갑자기 막 이런 걸 봤어요. 그리고 막 매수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말씀을 못 드렸어. 왜? 내가 일요일에 영상을 안 찍었거든. 그때 저도 쉬어야죠. 영상 찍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제 텔레방에 오시면 그러면은 여러분도 실시간으로 짧은 시간을 투자해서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24시간 내내 찍을 수가 없다 보니까 이 시점, 제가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딱 10시 59분 시점으로 지금 차트를 분석해드리고 지금 도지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시점에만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텔레방에서는 제가 글을 남겨요. 글. 텔레방은 영상이 아니잖아요. 영상 찍는데 오래 걸리는데 글은 시간이 짧기 때문에 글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시시각각 제 인사이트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도 결국에 출근한다, 뭐 퇴근한다, 또 밥 먹고 술 먹어야지. 그리고 시간이 없이 결국에 이게 뭐예요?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시간이. 제 영상도 좀 길잖아요. 내내 여러분 출근하고 퇴근하고 막 일하고 있는데 제 영상 이거를 뭐 쳐다보고 계실 거예요? 아니잖아. 그래서 제 텔레방에 오면 이런 정보들을 다 받아가실 수 있고요.
말 나온 김에 제 텔레방 대해서 좀 설명을 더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코인호걸의 무림맹이고요. 이게 이름은 거창해요. 이름은 거창한데 그냥 제 텔레그램 방이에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하게 제 번호 010-7523-5849로 이렇게 호걸이라고 딱 두 글자, 이렇게 호걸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러면 제가 초대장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제 분석과 견해 그리고 추천 종목들까지 매일 시황, 보통 비트랑 이더 위주로 시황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제 관심 종목으로 해가지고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강의 영상 올리면 안 보더라고요. 뭐 밈 코인 이번에 가이드 영상 올려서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셀프 투자 교육 자료나 강의 자료 같은 거 제가 만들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비트코인이랑 그리고 이 알트코인 브리핑이랑 겹치는 부분인데요. 매수, 매도 대응 방안 이런 거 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죠. 근데 대응 방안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대응 방안은 그때그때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거 시바이누랑 그리고 제가 그래가지고 말씀드렸던 게 다른 영상에서도 시바이누 팔고 그냥 이더리움 같은 거 들어가라, 이더리움 쪽 알트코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 제가 시바이누 팔라고 한 게 이틀 전이에요. 이틀 전. 그리고 나서 들어가라고 했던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같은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 이틀 전이 얼마 30일이죠? 봐요. 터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 분석을 다 맞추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해외 자료는 아니면은 저작권 때문에 못 올리는 영상들 다 제가 한글 자막이랑 한국어로 번역해가지고 제가 직접 번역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알트코인 불장에 대한 견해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야, 63점대에도 글을 올렸었네요. 지금은 75점 넘었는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대불장에 대비해가지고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이런 PDF로 강의도 하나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짜 코인 투자하는데 정말 좋은 영상들 제가 다 한국어 자막으로 제가 다 이렇게 한글 자막 달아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처음 찍었던 2024년 11월 13일에 세이인데요. 700원 추천드렸었는데 저번에 잘 들어갔어요. 수익률 뭐 지금 보면 더 높을 텐데 말할 것도 없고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골렘 같은 경우도 제가 11월 25일 날 제가 계속 트렌드 얘기해드리잖아요. 알트 자산의 순환 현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RWA랑 AI 섹터를 제가 크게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시가총액이 낮고 펀더멘탈이 좋은 11월 25일 날 추천해드린 골렘, 언제 추천해드렸냐? 업비트 거래소 골렘 530원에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골렘 자, 530원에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538원이면 좀 더 늦게 들어가신 거예요. 근데 수익률 65.04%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알려드린 알트코인들 타점이나 이런 걸로 수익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이런 거 인증해 주실 때마다 제가 진짜 영상 찍는데 의욕도 받고 힘도 받고 뭔가 내가 투자 고수가 된 느낌?
나 점쟁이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 무슨 말인지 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만약에 내가 시간이 별로 없다, 이런 네 영상 좋긴 한데 너무 길어서 못 보겠다, 이런 분들 꼭 제 텔레방 들어와 주시고요. 어떻게 들어오냐, 여기 010-7523-5849로요. 간단하게 호걸이라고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도지코인 진짜 불장 왔고요. 오를 거밖에 안 남았네요. 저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돈 많이 버셔야 되는데 이렇게 상승장 나오면 다 돈을 버시는 거니까 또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 진짜 올해는 꼭 코인 졸업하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런 영상 안 봐도 될 정도로 진짜 돈 많이 버시고, 그리고 12월이잖아요. 12월 곧 새해도 다가오는데 새해 다가오기 전에 돈 많이 벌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좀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제 영상이 도움되셔가지고 수익을 보고 있다, 그럼 텔레방에 와서 인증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댓글을 달아가지고 인증을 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이상 코인호걸이었습니다.